고독 또는 외로움 비슷하게 쓰이지만 차이점을 아십니까? 여기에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목회자를 말할 때 참 외로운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면 어울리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해야 어울리죠. 참 고독한 사람이야. 또 예술하는 사람들, 저 사람들은 참 외로운 사람들이야. 이것도 어울리지 않아요. 예술가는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야 예술가가 좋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독은 쓸쓸함, 나홀로 그런 의미만이 아니라 자발적 고립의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스스로 선택한 고독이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는 이런 면에서 스스로 자발적 고독을 자초한 선지자입니다. 엘리야가 이세벨의 이 위협을 피해서 <clears throat> 굴에 들어갑니다. 숨어 지냅니다. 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에 엘리야가 대답하기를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절대 고독을 말합니다. 나는 스스로 고립되었습니다. 지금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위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때 나와 함께 했던 사람들은 다 떠났습니다. 이렇게 고독한 엘리야 선지자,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한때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열심히 특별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갈멜산에 올라가서 바알을 추종하는, 바알 신을, 우상을 섬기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대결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하루 종일 바알 바알 하면서 막 몸을 긁고 몸부림치면서 하루 종일 외쳤지만 우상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에 있던 모든 제물이 한순간 새까맣게 타버렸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엘리야는 당당하게 바알 숭배자들을 850명이나 되는 그 많은 우상 숭배자들을 다 끌어다가 다 죽여버립니다. 그만큼 엘리야 한 사람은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그 후속 결과는 그렇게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이 아합 왕, 북이스라엘의 이 왕 중에서 가장 악한 대명사인 아합 왕. 그런데 그보다 더 악한 그의 왕비 왕 이세벨에게 아합이 이 모든 사실을 전합니다. 이세벨은 이제 분노에 찬 얼굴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너는 반드시 내 손에 죽으리라. 이 이세벨이 증오에 찬 얼굴로 엘리야를 위협합니다. 엘리야는 일단 도망갑니다. 그는 일단 살기 위해서 그 이세벨의 그 죽음의 위협 앞에서 그는 초라하게 광야 깊은 굴에 들어가서 숨어서 고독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얼마나 참 절박한 기도입니까? 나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성경을 보게 되면 자기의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한 몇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입니다. 민수기 11장 15절에 보게 되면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갈 때 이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원망 불평할 때 모세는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여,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옵소서. 나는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두 번째는 요나의 기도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요나 4장 3절 말씀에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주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요나가 볼 때 악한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는 것을 보고 심히 못마땅하게 여겨서 그는 하나님께 죽기를 구합니다. 이 세 부류, 오늘 본문의 말씀에 엘리야도 역시 죽기를 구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좋은 기도일까요? 이게 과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일까요? 여기에 엘리야의 절규와 간구와 선지자의 연약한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엘리야, 그는 누구보다 하나님께 열심히 특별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이렇게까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두려움과 죽음의 위협 앞에 그는 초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어떤 상황인데 무슨 이유로 해서 이렇게 그는 나약하고 혼자 절규하고 있는 것인가? 첫째는 엘리야는 능력의 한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그 바알 숭배자 850명을 상대해서 다 단칼에 다 무찔렀습니다. 여러분, 굉장한 승리이지 않습니까? 850대 1. 엄청난 승리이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할 때 3년 반 동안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았고 또 엘리야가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랬던 엘리야가 이세벨의 그 죽음의 위협 앞에서는 초라합니다. 나약합니다. 그리고 살기 위해서 광야 깊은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자신을 또 한탄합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엄청난 승리를 거둔 엘리야이지만 그는 스스로 자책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보다 낫지 않습니다. 나는 모세보다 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큰 승리를 거두고도 지금 엘리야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보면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면 누구는 크게 성공하고 누구는 크게 승리하는데 아무래도 내 승리는, 내 성공은 너무 초라합니다. 너무 작습니다. 사람이 그러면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사 꼭 내게 필요한 만큼 은혜 주시고 나를 능력 있게 하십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지금 절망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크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 지쳤습니다. 한계를 느꼈습니다. 나는 그 이세벨의 죽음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허탈함에 빠져 있습니다. 큰 승리를 거둔 엘리야이지만 그 이후에는 왠지 너무 이상한 만큼 절망하고 있습니다. 허탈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다 성공하고 승리하고 뭐 운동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탁 들고 막 그냥 축하하고 열광을 하고, 그런데 보면은 그 승리도 한순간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오는 게 바로 막 허무함이잖아요. 허탈함. 그래서 그 다음 그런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목표가 있어야 사람은 승승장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권투선수 챔피언이 돼가지고 6개월 안에 방어전을 치러야 진짜 챔피언이 되는 거예요. 1차 방어전, 2차 방어전, 3차, 4차, 5차, 10차 계속해서 방어전을 치러서 승리를 거둬야 진짜 승리이지, 한번 딸랑 챔피언 한번 하고서는 방어전도 제대로 못 치르고 그만 타이틀을 뺏겨버리면 그 얼마나 초라합니까? 지금 엘리야는 허탈함에 빠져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알을 추종하는 우상 숭배자들을 다 무찔렀지만 그 악녀 같은 이세벨 한 사람은 감당하지 못해서 지금 허탈해하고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을 알지를 못해요. 사람은 그 다음 목표, 새로운 도전이 없으면 허탈해지기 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에 안주하지 마시고 새로운 내일과 미래와 하나님 인도하시는 세계를 바라보면서 항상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 모든 허탈함을 다 떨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셋째는 엘리야 선지자가 오늘 한탄하는 것은 오직 나만 남았사오며, 그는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다 떠나버리고 지금 나만 남았습니다. 한때는 내가 능력이 있을 때 나를 사랑하는, 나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었는데 다 떠나버리고 나만 남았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큰 절망이 있을까요? 나만 남았습니다. 나는 홀로 남았습니다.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럴 때 현대인들에게 외로움과 절망과 그런 마음의 허탈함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 다 함께 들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 말씀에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이 엘리야를 찾으십니다. 엘리야를 부르십니다. 다시 엘리야를 만나 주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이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고 물어보시는 겁니까? 이 말의 뜻은 내가 지금 있어야 할 곳은 여기가 아니다. 너의 모습은 이것이 아니다. 왜 이 어두운 굴 속에 숨어 있느냐? 무엇이 두려운 것이냐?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셔요. 내가 어디 있느냐? 창세기 3장 9절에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책감에서 동산 한 곳에서 숨어 지낼 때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지금 왜 숨어 있느냐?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숨어 있느냐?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숨어 지내는 아담과 하와를 부르십니다. 사사기 7장을 보게 되면 사사 기드온이 숨어서 밀을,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밀 이런 것들은 타작기에다 놓고 타작을 해야 되는데 이 소심한 기드온이 발각될까봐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큰 용사여. 아이고, 내가 용사라고요? 나는 용사가 아닌데. 하나님은 용사로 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큰 일꾼으로 보시고 큰 용사여 기드온아, 내가 여기에 왜 초라하게 이렇게 쭈그리고 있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기드온은 비록 작은 300명으로 엄청난 승리를 거둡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찾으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숨어 지낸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못 찾으실까요? 하나님은 끝까지 찾아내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139편 7절 말씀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로 지치고 상한 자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더 큰 능력과 더 큰 영광을 바라보도록 체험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내가 다시 한번 전능자의 손을 의지할 수 없단 말인가? 이 큰 승리를 거두게 한 하나님을 다시 찾지 않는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끝까지 추적해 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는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엘리야는 홀로 남았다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는 말이 나는 할 일이 없습니다. 내 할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다 끝났습니다. 나는 완전히 한계를 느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이제부터 진짜 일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동안에는 예선전이고 이제부터는 정말 본격적인 대결이 남아있다. 하나님은 다시 엘리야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임명하라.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어라. 그리고 너를 위하여 저 소모는 엘리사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라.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로 쓰임받을 것이다. 너의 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너의 일이 계속해서 연장되고 하나님의 인도함 가운데 더 큰 일을 너는 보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자기의 모든 사역을 위임해서 엘리야가 은퇴하고 나지만 나중에 후계자인 엘리사가 엘리야보다 성경을 보게 되면 두 배나 많은 기적을 행하고 더 큰 일을, 능력을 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일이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내 할 일은 여기까지. 그런데 그것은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 무궁합니다. 하나님은 멀리 더 큰 영광으로 새로운 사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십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사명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의 생명이 끝나질 않아요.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에는 우리의 사명이 다 끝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끝났다고 말씀하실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에요.
세 번째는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바알에게, 이 바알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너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예비해 두었느니라. 그들은 용사요, 그들은 영적인 군사니라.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7,000명의 영적 군사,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이 예비되어 있느니라. 이 극심한 타락 가운데, 어두운 현실 가운데, 앞도 뒤도 캄캄한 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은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남은 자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군 천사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지쳐서 쓰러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 어쩌면 엘리야는 틀림없이 그냥 이대로 굶어서 죽으면 좋겠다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음식을 제공하십니다. 힘을 내라. 40주야를 다시 힘을 내서 기도하는 엘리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오늘 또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세계에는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세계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작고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다고 그래서 작은 교회가 아니에요. 할렐루야. 저는 우리 예수소망교회를 볼 때 한 올해로 한 10년째인데, 야, 이거 10년이나 됐는데 오고 간 사람들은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교인들이 많지 않나. 그럴 때 아, 정말 이거 교회는 어렵구나, 안 되는구나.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마음에 깨달음을 주셔요. 사람이 많고 적음을 초월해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 작은 숫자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영적 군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필요로 해서 꼭 이 자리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엘리야는 나만 남았습니다. 나는 홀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절망하고 절규하고 낙심하고 내 인생이 여기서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새로운 심판의 세계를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렇습니다. 엘리야는 고독했지만 결코 외롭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은 고독해야 할 이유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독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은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돼요. 외로워요, 뭘 쓸쓸해요, 뭐 그냥 마음이 울적해요. 그건 안 돼요. 항상 우리 마음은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신령한 기쁨을 주시고 내 심령을 주관하셔서 나로 하여금 찬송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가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만 남았다고 스스로 절망하거나 자책할 필요가 없어요. 그 고독은 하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다 나를 떠나는구나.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노라. 그러므로 나는 고독하지 않다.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고독은 필요합니다. 그 깊은 고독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깊은 고독 속에서 영적인 능력과 감각이 다시 새롭게 살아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예비된 것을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능력 있게 새로운 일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